이동준 판사님?
당신들 뭐야?
지검장님, 왜 탑의 연락을 다 차단하셨습니까? 허변이 십오 년 전 사건 재심 청구했습니다. 구속 적부심 심사는 윤수희 판사입니다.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할 겁니다.
어, 윤 판사.
이 배우 최나리 씨를 죽이려고 탑에서 작업을 한 거지. 한상무가 엠씨그룹을 위해선 뭐 나 하나 정도는 희생해야 된다면서 협박을 하더라고. 아, 참. 지분 줄 테니까 기자회견 해라. 어쩔 수 없이 강요해서 하게 된 거지.
고소인 증언만으론 강제 효과를 입증하긴 힘들지.
엠씨그룹 장남 모한수 씨 지분이 기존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던데 작업의 대가 아닙니까?
엠씨그룹은 승계 작업 중이야. 장남에게 지분을 증여하는 건 어떤 죄에 해당하지?
강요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고 어떻게 증명할 겁니까? 이건 법정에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이제 그만 구치소로 가시죠.
<laughs>
한상무 풀어드려.
네?
구속적 부심으로 석방됐어. 나가시죠.
왜 멋대로 허윤도를 풀어줬죠?
유구무원이요. 새파란 것들한테 세상 쓴맛을 가르쳐주는 것도 우리가 할 일 아니겠소.
지검장님은 늘 너무 성급한 게 문제입니다.
이 판사 잠시 뒤에 미국행 비행기에 탑승할 겁니다.
드라이브하기 좋은 날이군.
허비야, 무슨 일이세요?
큰일 났어.
왜요?
탑에서 이 판사 빼돌렸어. 어제까지는 무사했는데 방금 들이닥쳤나 봐. 어떡하지? 다시 찾을 방법 없을까?
없어요. 이미 외국행 비행기 태웠을 겁니다.
아, 수박 씨 발라먹을 놈들.
한상무도 풀려났어. 어떡하지?
벌써 보도자료 다 뿌렸는데 일단 기자회견 그냥 가야 돼. 우리한테 이 판사 증언 녹화한 영상 있잖아.
그래, 직진이야. 증거도 차고 넘치는데 못 갈 거 없지.
원점에서 다시 시작이네요.
정면 승부야.
그래, 가. 가!
십오 년 전 엠씨그룹의 며느리였던 안재림 씨가 살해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범인은 가사 도우미로 밝혀졌지만 저는 이 사건이 명백한 부실수사였다는 증거를 포착했습니다. 따라서 담당 검사였던 주영일 지검장을 고소했고 당시 담당 검사 주영일과 엠씨그룹이 공모했다는 여러 가지 정황 증거를 확보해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현재 범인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은 저희 어머니고 저는 그녀의 법정 대리인인 허윤도 변호사입니다.
한상무님 드십니다.
오, 한상무.
심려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앉게. 앉아.
고생 많았네. 아, 그 주지검장 그 친구 말이야. 그 망나니 같은 애들한테 휘둘리더니 석희부터 어떻게 좀 해결해야지.
문제는 늘 있어왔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탑이 존재합니다. 재심 청구는 기각시키면 됩니다.
회사 피해는 최소화해야 할 텐데.
아시잖아요. 회장님보다 제가 더 엠씨를 사랑한다는 거.
아, 그럼. 아, 알다마다.
어디 안 좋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요 며칠 신경 쓸 일이 있어서. 아, 하지만 한상모가 왔잖아. 자네만 믿네.
웰컴 한상무. 근데 한상무, 그 고소건은 말이야. 내 지분 삼십 퍼센트의 약속을 어긴 한상무에 대한 내 소소한 경고라고나 할까? <laughs> 하지만 난 한상무가 컴백할 줄 알았지. 이렇게 당당하게.
그만 가보겠습니다.
아, 한상무 그 여자는 도대체 뭘 먹고 산대요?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한상무가 돌아왔으니 재심 통과는 더 어려워지겠지.
그렇다고 자빠질 순 없죠.
그렇죠. 우리가 언제 백만 대군 데리고 전쟁에 뛰어들었어요?
그래요. 어차피 우리는 게릴라전이에요. 그냥 가시죠. 고!
맞습니다. 부실수사로 재심 청구했으니까 기각되면 다른 사안으로 또 하고 진범 잡으면 또 청구하고 될 때까지 하는 거죠. 검찰에 공식 수사 자료 요청해 놨으니까 진짜 수사 자료 보면 또 뭐가 나오겠죠.
그래, 우리가 짐 없는 사람들은 깡도구가 무기야. 될 때까지 이 판사 인터뷰 영상 에스엔에스에 계속 돌리자고. 석희 씨, 쫄지 말아요.
쫄긴요. 진범도 잡아야 되고 할 일 많아요.
결국 그 사건을 캐기 위해 한국에 온 거냐?
네.
이미 끝난 일이야.
아니요. 이제부터 시작이죠. 진범 찾기 전까지 이 사건 절대 끝나지 않아요.
범인이 십오 년째 수감 중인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껄이면서 분란을 일으키니?
왜 이렇게 흥분하실까? 뭐 찔리는 거라도 있어요? 혹시 우리 가족 중에 범인 있는 거 아니에요?
넌 더 이상 엠씨 가족이 아니다. 진실이든 뭐든 가족들 등에 칼을 꽂으려는 놈은 집안에 둘 수 없어.
그 말은 우리 가족 중에 범인이 있다는 얘기네요. 한상무가 사건을 덮었는데 그가 범인이 아니라면 우리 가족 중에 범인이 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너, 넌 가족이 아니야. 당장 나가!
싫어요. 내가 왜 나가야 되는데요? 용의자들이 이 집에 우글거리는데 범인을 잡아도 여기서 잡아야지. 난 절대 못 나가요. 아니, 안 나가요.
모석희제 그냥 저렇게 둘 건가요?
당신 특히 경거망동하지 마. 그때처럼 그냥 조용히 한성모한테 맡겨.
야, 모석희. 이런, 발칙한 동생을 봤나. 아무튼 우리 혁명은 실패로 돌아갔구먼.
혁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근데 그 십오 년 전의 살인사건 말이야. 아, 도대체 그 사건이 뭐가 문제라서 재심을 청구해?
난 허변은 진범이 따로 있다고 생각해.
아, 그래. 참, 허변이 범인 아들이라면서?
어.
근데 허변 엄마는 범인 아니라니까?
아, 어쨌든. 아, 우리 허변이 마음고생 참 심했겠다.
말이라고. 그래서 더 재심 반드시 가야 되는 거야.
음.
일 시작할까? 언론은 어때?
보시죠. 이런 추측성 보도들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중입니다.
메이저 언론사뿐 아니라 지방신문들까지 달려드는 모양새입니다.
시사 추적 프로그램에선 방송 아이템으로 선정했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여론의 초점이 엠씨그룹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물꼬를 틀자. 주영일 소유의 부동산, 주식, 양도성 예금 증서, 다른 기업들과의 유착관계, 그리고 여자 문제까지 우리 자료 다 공개해. 하나씩, 하나씩.
버리는 카드입니까?
지금부터 융단 폭격 들어간다. 모든 언론사에 엠씨그룹 광고비 이십 퍼센트 더 올려.
알겠습니다.
재심은 누가 맡기로 했어?
음, 합의부로 할지 단독으로 맡길지 아직 결정 전입니다.
결정나면 나한테 가져와.
알겠습니다.
최근 검찰총장 후보에 거론됐던 주영일 중앙지검장의 비리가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강남에서 고급 클럽을 운영하는 연예계의 큰손 K씨로부터 매달 수백만 원의 자금을 받아왔다는 취재 결과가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주영일 지검장이 A기업으로부터 사건 청탁 대가로 부당 주식을 취득한 것이 확인돼 검찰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주영일 지검장은 비자금 조성과 배임 혐의로 조사받던 A기업 회장에게 주식을 증여받고 담당 검사에게 불기소 처분을 내리도록 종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떠냐?
아, 예. 이 살인사건 이슈는 주영일 지검장 개인 비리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한상무가 주영일 지검장만 콕 집어 내던질 모양이에요. 야, 이 언론을 다루는 한상무의 기술 아주 테크니컬하네요. 이 달을 가리키는데 달은 보지 않고 손가락만 보는 형국이랄까요? <laughs> 이 전문용어로 프레임의 전환이라고 하죠. 엠씨그룹을 슬쩍 빠지면서 어느새 살인사건을 대충 덮은 비리검사, 이게 초점이 됐고 이미 여론은 주구장창 주검사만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한테는 너무나 다행인 거죠. <laughs>
둘째 도련님 드십니다.
내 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
식사 가져오세요.
네. 됐어!
가져오세요.
식사 가져와요.
네.
아들, 잘했다. 언젠가는 넘어야 할 산이야.
아유, 오늘 아주 빵이 잘 구워졌네.
맛있을 때 많이 먹어도 형이 누리는 일상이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잖아.
한상무 컴백 힘이 세긴 세구나. 어?
입 닥쳐라.
네. 아, 그럼 식사들 마저 하세요.
안준아, 운우님이 너에게를 기울였어. 이제 아무 걱정 마.